댕댕이는 미친 듯이 잔해더미를 파헤치고 있었는데 발바닥에서 피가 나는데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새끼 댕댕이 세 마리까지 불러 함께 파헤치기 시작했죠. 개는 수시로 잔해 속을 향해 짖어대며 묻혀있는 주인을 깨우려 했습니다. 밖에서 계속되는 개 짖는 소리를 들은 소녀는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고개를 돌려 할아버지를 깨우려 했고 이 모습을 본 개는 더욱 크게 짖어댔어요. 하지만 할아버지는 여전히 의식이 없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개가 뭔가를 들은 듯 재빨리 폐허를 떠나 달려가기 시작했고 구조대원 두 명에게 도착했습니다. 댕댕이는 그들의 옷을 꽉 물었습니다. 구조대원은 메리가 장난치는 줄 알고 옆으로 옮겼는데 메리는 절대 떠나지 않았어요. 남자는 뭔가 이상함을 눈치채고 쪼그려 앉아 메리에게 주인이 갇혔냐고 물었습니다. 진지한 표정의 메리는 돌아서서 즉시 달려갔고 두 남자도 메리를 바로 따라갔습니다. 메리는 재빨리 그들을 주인이 있는 곳으로 안내한 뒤 계속 짖어대며 폐허 아래 사람이 있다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두 남자는 즉시 수색 구조를 시작했고 곧 안에 있던 할아버지와 손녀를 발견했어요. 상황이 급박해서 바로 잔해더미를 치우기 시작했습니다. 메리는 이 모든 걸 지켜보며 한 번 짖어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신고를 받은 헬기가 즉시 구조 현장으로 날아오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와 손녀는 구조되었고 헬기도 곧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구조대원들은 먼저 할아버지를 고정시킨 뒤 헬기에 먼저 태웠어요. 다음이 소녀 차례인데 소녀는 울면서 떠나길 거부했습니다. 군인들에게 메리도 함께 데려가 달라고 애원했지만 할아버지의 부상이 너무 심각해서 군인들은 사람을 먼저 구할 수밖에 없었어요. 소녀는 너무 안타까워하며 울면서 메리를 바라봤습니다. 메리도 소녀에게 자신을 데려가 달라고 애원했지만 소녀는 어찌할 도리가 없었어요. 결국 소녀도 무사히 구조되었고 헬기는 즉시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메리는 미친 듯이 헬기를 쫓아갔습니다. 발에 부상을 입었지만 그를 막을 수는 없었어요. 헬기는 점점 더 빨리 날아갔고 지친 메리는 헬기가 날아가는 걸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메리는 마음속으로 주인이 반드시 자신을 찾으러 올 거라고 굳게 믿고 있었어요. 그래서 폐허를 떠나지 않고 새끼들과 함께 그곳에서 계속 살기로 했어요. 몇 달 후 가족들이 파괴된 집으로 돌아와서 메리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불러도 나타나지 않았어요. 소녀는 슬픔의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때 갑자기 강아지 짖는 소리가 들렸는데 바로 메리의 새끼였습니다. 소녀는 이를 보고 재빨리 달려갔죠. 그 순간 다른 두 마리 새끼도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메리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어요. 소녀가 완전히 절망하던 그때 갑자기 더러운 개 한 마리가 절뚝거리며 천천히 그들을 향해 걸어오는 게 보였습니다. 바로 메리였죠. 소녀는 메리를 향해 힘껏 달려갔습니다. 몇 달간의 고난 끝에 메리는 마침내 주인을 만난 것이었습니다. 소녀도 메리도 목 놓아 기쁨의 눈물을 흘렸어요. 그동안 메리는 음식을 전부 새끼들에게 줬고 자신은 굶으면서 버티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댕댕이의 충성심과 모성애는 인간보다 강한 것 같네요.